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판매할 차량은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이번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1인 차주가 관리했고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고요. 또 미션을 통째로 교체했다. 주행거리가 16만 킬로나 탔지만 그래도 소모품 교체가 잘 되어 있다. 뭐 이 정도로 요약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시켜드리면 쏘나타 하이브리드 로얄 등급입니다. 연식이 2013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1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 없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이 680만 원입니다. 자, 이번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죠? 이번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1인 차주가 관리한 차량이고요. 전손 침수 도난 피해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내차 피해는 없고요. 타차 가해가 60만 원 정도밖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미한 접촉사고인데 내 차는 피해가 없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로얄 등급이라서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순정 내비에 버튼 시동 스마트 키까지, 하이패스 ECM 룸미러, 뭐 이런 순정 상태의 모든 옵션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HID 헤드램프까지 있으니까 옵션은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없겠죠. 자, 이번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그냥 파는 게 아닙니다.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할 예정이고요. 시운전을 통해서 실제 주행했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따져보고 판매할 예정입니다. 680만 원에 와이프 쏘나타나 K5 중형 LPG 차량을 구입을 생각하셨던 분이라면 쏘나타 하이브리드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균적으로 가솔린 차량의 연비가 12km 정도 나오고요. LPG 차량이 한 9km, 8km 정도 나옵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평균적으로 19km에서 21km의 어마무시한 연비가 나오기 때문에 금액 대비해서 또 옵션 대비해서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판매 중인 쏘나타 하이브리드 하체 점검하러 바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자, 쏘나타 하이브리드 하체 점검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보이는 뒷타이어는 2019년 초에 만들어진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제 교체한 지가 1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80% 이상 남았고요. 뒤쪽에는 머플러 부식도 크게 없고요. 뒤쪽에 사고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교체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lower arm이나 아니면 캠버 볼트 같은 부분에 지금 부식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차고 높이 조절 센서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HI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뭐 뒤쪽에 볼 거 없고 안쪽도 마찬가지 부식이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미션이 교체되어 있죠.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미션입니다. 미션을 교체를 하셨고요. 요 안쪽으로 보셔도 굉장히 반짝반짝거리죠. 요게 미션을 새 미션으로 교체를 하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앞 타이어가 30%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앞뒤 타이어 위치 교환 하시는 것보다는 앞 타이어 두 개를 교체하시고 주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타이 로드도 한번 교체하신 것 같고 lower arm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고 정비를 꾸준히 잘 받으신 것 같습니다. 1인 차주가 관리한 차량이라서 그런지 하체가 굉장히 깨끗하네요. 자, 엔진의 프론트 케이스 부분도 지금 누유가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보이죠. 프론트 케이스에 누유 없는 차량이고 엔진 헤드 쪽에도 지금 누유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에어컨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에어컨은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자, 엔진과 미션 만나는 리데나 부분에 누유 없습니다. 각종 조인트나 부싱 종류 깨끗하고요. 앞쪽에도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에어컨 컴브인데요. 에어컨 컴프레셔도 물론 에어컨 파이프까지 에어컨 관련해서는 누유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엔진 오일 팬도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앞쪽에 브레이크 패드가 50% 이상 남아 있고요. 뒤쪽 브레이크 패드는 거의 새 겁니다. 자, 쏘나타 하이브리드 소모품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부동액 뚜껑을 열어놨는데 부동액이 양도 충분하고 색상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보조 탱크에도 양이 지금 충분히 차 있죠. 안쪽에 보조 탱크 색상 보시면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부동액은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요. 벨트 종류가 다 교체가 되는 것 같네요. 자, 바깥 벨트도 교체가 되어 있고 관련되어 있는 베어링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밑에 베어링 보시면 베어링이 한번 교체가 됐죠. 이게 은색으로 변하는데 그때는 교체 주게 됐고 지금 검은색으로 돼 있는 게 교체된 지 얼마 안 된 겁니다. 코일 플러그도 한 번씩 교체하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깨끗하지? 자, 당연히 로커 아암 카바나 프론트 케이스 쪽에 누유 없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냉각수가 두 개죠. 원래 기본적으로 엔진에 들어가는 휘발유용 냉각수와 하이브리드 전용 냉각수가 있는데 여기도 양이 충분합니다. 색깔도 좋은 것 같고요. 자, 엔진 오일도 당연히 관리가 잘 돼 있겠죠. 떼낀 거 없고요. 안쪽에도 보시면 엔진 내부에도 찌꺼기가 그렇게 많이 껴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자, 브레이크 패드가 앞에는 70% 정도, 뒤에가 한 100% 정도 나왔는데 브레이크 오일 양도 보시면 거의 max에 다달아 있습니다. 소모품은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엔진 오일 한번 교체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타이어는 올해 안에 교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앞 타이어 두 개요. 자, 이제 쏘나타 하이브리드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뭐 종류별로 다 타봤는데 탈 때마다 좀 약간 느낌이 이질감은 좀 있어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전기 모터로 차량이 운행될 때는 진짜 정숙합니다. 근데 갑자기 휘발유로 딱 바뀌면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가 딱 들려요. 그때 조용했다가 시끄러우면 이게 큰 소리로 느껴지기 때문에 소음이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정상이고요. 여름철이니까 에어컨을 딱 틀면 에어컨에 바람 나오는 소리가 좀 크게 느껴질 정도로 실내는 굉장히 정숙합니다. 나머지 운전하실 때는 YF 소나타랑 뭐 플랫폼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큰 이질감은 안 느껴지고요. 뭐 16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엔진이 뭐 정숙하고 부드러운 느낌까지 듭니다. 이 차량이 미션이 교체됐기 때문에 미션 변속 때 뭐 튕긴다거나 변속 지연이 된다거나 RPM만 올라가고 변속이 안 된다거나 뭐 이런 증상은 전혀 없습니다. 미션은 뭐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조금 아쉬운 게 alignment가 약간 안 맞아요. 약간 조수석 쪽으로 약간씩 기우는 느낌인데 요거는 타이어 교체하실 때 alignment를 보시기 바랍니다. alignment만 보면 나중에 타이어 교체하고 또 한 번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요거는 요대로 타셨다가 앞 타이어나 뒷 타이어 또는 타이어 교체 주기가 되면 타이어 교체하시면서 alignment를 보시면 됩니다. 크게 이상 있는 거는 이거 말고는 없네요. 실내 조용하고 굉장히 잘 달리고 하체 쪽에 소음 안 올라오고 뭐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안 나오고 이 정도면은 가성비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자, 야외로 나와봤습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 외관 상태 볼 겁니다. 우선 엠블렘이 파란색으로 진짜 예쁘게 박혀 있죠. 그죠? 현대 엠블렘이고요. 외관에 이색 현상이 있는지 잘 볼 건데 전반적으로 흰색에 이색 현상 없습니다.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돼 있고 이거 사제로 다셨나? 네, 스포일러가 하나 장착이 돼 있네요. 자, 휠 기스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휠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약간의 찍어 바른 흔적 한두 군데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전기와 가솔린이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약간 좁습니다. 여기 네모 박스까지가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솔린 차량보다는 약간 좁고 LPG 차량보다는 넓습니다. 트렁크 깨끗하네요. 트렁크에 누수 흔적 없었고 위에 뚜껑에도 곰팡이 핀 흔적 없습니다. 가솔린 전용 배터리는 요 뒤쪽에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실내 옵션을 한번 볼 건데요. 1인 차주가 진짜 지극정성으로 관리한 티가 납니다. 탈 때 내릴 때도 굉장히 조심해서 내렸나 봐요. 왜냐하면 가죽 시트 상태가 16만 킬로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거든요. 전동 시트 돼 있고 특히나 메모리 시트까지 돼 있습니다. 두 분에서 타시는 분들은 메모리 시트로 맞춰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고 전동 접이 밀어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6만 5,064km 주행했고요. 오토 라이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 와이퍼도 오토 와이퍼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 전화 받고 끄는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자, 그 아래쪽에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자, USB aux 잭, 12V 아울렛 2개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대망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확인했고요. 위쪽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는 굉장히 잘 열리고요. 자, 닫히는 속도만 봐도 이 썬루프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좋네요. 자, sunshade도 뭐 쭈글쭈글하거나 아니면 찢어진 곳 없이 깔끔하고요. 자, 뒤쪽에 왔습니다. 뒤쪽에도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ISOFIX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송풍구인 에어 벤트까지 다 확인했습니다. 뒷좌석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천장 전체적으로도 담배 자국이나 담배 냄새 없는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지금 무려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계기판을 보시면 EV라고 적혀있죠. EV가 떠 있으면 아, 내 차는 이제 전기 모터로만 작동이 되는구나 하시면 됩니다. 저기 꺼지면 가솔린 엔진이 돌아가죠. 에어백은 운전석과 조수석 에어백, 또 사이드 커튼 에어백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가 680만 원이다. 저 같으면 바로 구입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쏘나타 하이브리드 판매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 직접 파는 차량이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680만 원에 16만 킬로 주행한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이고 사고가 없고 1인 차주의 미션이 교체된 차량입니다. 솔직히 중형 쏘나타나 K5보다는 더 좋은 조건 아닙니까? 연비도 훨씬 좋고요. 유지관리비가 조금 들어서 그렇지. 근데 아까 하체 점검해서 보셨던 것처럼 웬만한 소모품은 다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3만 킬로, 4만 킬로 타시더라도 큰 돈은 안 들어갑니다. 미션이 교체된 게 제일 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차파는최부장은 이렇게 꼼꼼하게 점검해서 차량을 팔고 있습니다. 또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구매 대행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촬영했던 구매 대행 영상도 한번 보시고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자, 차파는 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